연대기 통독 성경 스바냐서 3장 14절부터 18절 말씀. 딸 예루살렘아, 기뻐 노래하며 즐거워하라. 여호와께서 네 형벌을 제거했고 네 원수를 쫓아내었으며 이스라엘 왕 되신 여호와께서 네 가운데 계시니 내가 다시는 재앙을 당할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. 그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대해 이렇게 말할 것이다. 예루살렘아, 두려워하지 말라. 네 손을 힘없이 늘어뜨리지 말라. 네 하나님께서 네 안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다. 그가 너를 기뻐하시며 너를 사랑함으로 새롭게 하실 것이다. 내가 절기 때 너희에게 속한 자 가운데 무거운 짐을 지고 슬퍼하는 자들을 모을 것이다. 내가 더 이상 그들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겠다. 딸 예루살렘아, 기뻐 노래하며 즐거워하라. 여호와께서 네 형벌을 제거했고 네 원수를 쫓아내었으며 이스라엘 왕 되신 여호와께서 네 가운데 계시니 내가 다시는 재앙을 당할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. 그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대해 이렇게 말할 것이다. 예루살렘아, 두려워하지 말라. 네 손을 힘없이 늘어뜨리지 말라. 네 하나님께서 네 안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다. 그가 너를 기뻐하시며 너를 사랑함으로 새롭게 하실 것이다. 내가 절기 때 너희에게 속한 자 가운데 무거운 짐을 지고 슬퍼하는 자들을 모을 것이다. 내가 더 이상 그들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겠다. 딸 예루살렘아, 기뻐 노래하며 즐거워하라. 여호와께서 네 형벌을 제거했고 네 원수를 쫓아내었으며 이스라엘 왕 되신 여호와께서 네 가운데 계시니 내가 다시는 재앙을 당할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. 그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대해 이렇게 말할 것이다. 예루살렘아, 두려워하지 말라. 네 손을 힘없이 늘어뜨리지 말라. 네 하나님께서 네 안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다. 그가 너를 기뻐하시며 너를 사랑함으로 새롭게 하실 것이다. 내가 절기 때 너희에게 속한 자 가운데 무거운 짐을 지고 슬퍼하는 자들을 모을 것이다. 내가 더 이상 그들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겠다. 딸 예루살렘아, 기뻐 노래하며 즐거워하라. 여호와께서 네 형벌을 제거했고 네 원수를 쫓아내었으며 이스라엘 왕 되신 여호와께서 네 가운데 계시니 내가 다시는 재앙을 당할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. 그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대해 이렇게 말할 것이다. 예루살렘아, 두려워하지 말라. 네 손을 힘없이 늘어뜨리지 말라. 네 하나님께서 네 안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다. 그가 너를 기뻐하시며 너를 사랑함으로 새롭게 하실 것이다. 내가 절기 때 너희에게 속한 자 가운데 무거운 짐을 지고 슬퍼하는 자들을 모을 것이다. 내가 더 이상 그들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겠다. 딸 예루살렘아, 기뻐 노래하며 즐거워하라. 여호와께서 네 형벌을 제거했고 네 원수를 쫓아내었으며 이스라엘 왕 되신 여호와께서 네 가운데 계시니 내가 다시는 재앙을 당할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. 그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대해 이렇게 말할 것이다. 예루살렘아, 두려워하지 말라. 네 손을 힘없이 늘어뜨리지 말라. 네 하나님께서 네 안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다. 그가 너를 기뻐하시며 너를 사랑함으로 새롭게 하실 것이다. 내가 절기 때 너희에게 속한 자 가운데 무거운 짐을 지고 슬퍼하는 자들을 모을 것이다. 내가 더 이상 그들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겠다. 딸 예루살렘아, 기뻐 노래하며 즐거워하라. 여호와께서 네 형벌을 제거했고 네 원수를 쫓아내었으며 이스라엘 왕 되신 여호와께서 네 가운데 계시니 내가 다시는 재앙을 당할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. 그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대해 이렇게 말할 것이다. 예루살렘아, 두려워하지 말라. 네 손을 힘없이 늘어뜨리지 말라. 네 하나님께서 네 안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다. 그가 너를 기뻐하시며 너를 사랑함으로 새롭게 하실 것이다. 내가 절기 때 너희에게 속한 자 가운데 무거운 짐을 지고 슬퍼하는 자들을 모을 것이다. 내가 더 이상 그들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겠다. 딸 예루살렘아, 기뻐 노래하며 즐거워하라. 여호와께서 네 형벌을 제거했고 네 원수를 쫓아내었으며 이스라엘 왕 되신 여호와께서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재앙을 당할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. 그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대해 이렇게 말할 것이다. 예루살렘아, 두려워하지 말라. 네 손을 힘없이 늘어뜨리지 말라. 네 하나님께서 네 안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다. 그가 너를 기뻐하시며 너를 사랑함으로 새롭게 하실 것이다. 내가 절기 때 너희에게 속한 자 가운데 무거운 짐을 지고 슬퍼하는 자들을 모을 것이다. 내가 더 이상 그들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겠다. 딸 예루살렘아, 기뻐 노래하며 즐거워하라. 여호와께서 네 형벌을 제거했고 네 원수를 쫓아내었으며 이스라엘 왕 되신 여호와께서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재앙을 당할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. 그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대해 이렇게 말할 것이다. 예루살렘아, 두려워하지 말라. 네 손을 힘없이 늘어뜨리지 말라. 네 하나님께서 네 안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다. 그가 너를 기뻐하시며 너를 사랑함으로 새롭게 하실 것이다. 내가 절기 때 너희에게 속한 자 가운데 무거운 짐을 지고 슬퍼하는 자들을 모을 것이다. 내가 더 이상 그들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겠다. 딸 예루살렘아, 기뻐 노래하며 즐거워하라. 여호와께서 네 형벌을 제거했고 네 원수를 쫓아내었으며 이스라엘 왕 되신 여호와께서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재앙을 당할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. 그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대해 이렇게 말할 것이다. 예루살렘아, 두려워하지 말라. 네 손을 힘없이 늘어뜨리지 말라. 네 하나님께서 네 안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다. 그가 너를 기뻐하시며 너를 사랑함으로 새롭게 하실 것이다. 내가 절기 때 너희에게 속한 자 가운데 무거운 짐을 지고 슬퍼하는 자들을 모을 것이다. 내가 더 이상 그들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겠다. 딸 예루살렘아, 기뻐 노래하며 즐거워하라. 여호와께서 네 형벌을 제거했고 네 원수를 쫓아내었으며 이스라엘 왕 되신 여호와께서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재앙을 당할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. 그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대해 이렇게 말할 것이다. 예루살렘아, 두려워하지 말라. 네 손을 힘없이 늘어뜨리지 말라. 네 하나님께서 네 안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다. 그가 너를 기뻐하시며 너를 사랑함으로 새롭게 하실 것이다. 내가 절기 때 너희에게 속한 자 가운데 무거운 짐을 지고 슬퍼하는 자들을 모을 것이다. 내가 더 이상 그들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겠다.